편마비인데요. 편마비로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거, 옷 갈아입히기 많이 물어보죠. 자, 편마비 환자 옷 갈아입힐 때는 상의 하의 상관없고요. 단추 입고 벗고 상관없습니다. 무조건 입을 때는 마비된 쪽부터, 그리고 벗을 때는 건강한 쪽부터. 또 많이 물어보는 게 휠체어죠. 네. 휠체어는 어디에 둔다? 건강한 쪽, 머리 쪽에 한 45도 정도 기울여서 주게 되죠. 자, 그 다음에 보행으로 지팡이 많이 물어보네요. 지팡이는 건강한 쪽으로 짚고, 이때 보조자는 어디에? 불편한 쪽에 섭니다. 보조자는 항상 불편한 쪽에 서게 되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지팡이로 계단 올라갈 때 지팡이, 건강한 다리, 마비된 다리. 자, 그 다음에 계단 내려갈 때 지팡이, 마비된 다리, 건강한 다리. 요 순서도 많이 물어보니까 기억해 주세요. 거의 끝나갑니다.